어디로 올라가나?
아저씨한테 인사해야지, 복순아.
복순아.
아저씨 인사해. 인사해.
복순이.
아저씨 인사해.
복순이. 자.
아저씨하고 인사해. 아유, 착하다. 인사했어, 복순이. 복순아, 인사했어? 아저씨 저기 갔어? 저기 갔어? 어디? 저기. 저기 갔어? 아, 복순이라는데? 저기 복순이 부르고 있네. 저 복순이 부르고 있네, 봐봐. 복순아. 저 부르고 있잖아. 아우, 착해. 안녕한다. 꼬리쳐. 아우, 인기도 많네. 올라가. 또 누가 오는가 봐봐. 누가 오는가 봐. 아빠 봐. 아빠 어디서 오지? 아빠 기다려. 응, 아빠 올 거야. 기다려봐.